네, 안녕하십니까. 음, 오늘 칠월 이십오일입니다. 아, 칠월 이십오일 오늘 금요일인데요. 금요일 컨텐츠 오늘은 뭐 시황은 크게 그동안의 view와 혹은 종목 view에 있어서 큰 변화가 없기 때문에 뭐 화요일, 목요일 음, 시황 view에 대해서는 충분히 설명드린 것 같아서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이슈이자 다음 주에 가장 핵심적인 모멘텀이자 이슈가 될 수 있는 집중투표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고자 합니다. 이 집중투표제, 우리가 이미 일 차적으로 상법 개정이 돼서, 어, 이사의 충실 의무를 주주로 확대하는, 음, 안은 통과가 됐습니다. 삼 퍼센트 룰 같은 거 일정 부분 유예가 돼 있고, 어, 하지만 삼 퍼센트 룰도 합의는 돼 있습니다. 시행 유예가 돼 있지만. 근데 제일 중요한 이 집중투표제를 지난 상법 일 차, 어, 표결 통과시킬 때 포함을 시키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 어, 칠월 임시국회 회기인 팔월 사일까지 이 집중투표제가 통과가 되느냐 못 되느냐는 현재 우리 시장에, 에, 뭐 오천 피를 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하고, 앞으로 외국인들의 에, 국내 시장의 본격적인 적극적인 매수 여부와도 이어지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의 가장 핵심적인 요인이 전 된다고 봅니다. 이 집중투표제가 뭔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신문을 보시면서 혹여 이런 그 생각, 제가 이따 말씀드릴 내용에 대해서 좀 동조하시거나 혹은 일정 부분 언론에 가스라이팅 당하지 않으시도록 한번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입장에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집중투표제라는 거는 어, 제가 쭉 설명을 드릴게요. 평상시에 한 주당 한 표로 분산 투자를 하게 되면, 아, 투표를 하게 되면 주추, 그 이사회 선임 때, 이사 선임 시에 그렇게 되면은 대주주가 원하는 후보만 선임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집중적인 지배주주가 가지고 있는 표를 뭐 삼 인이 이사회, 이사회 투표, 이사진 선임 투표에 들어갔다 했을 때, 어, 이 삼 인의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 있을 때 대주주가 여기에 사십 퍼센트의 표를 몰아주고 삼십삼 퍼센트의 표를 몰아주면 여기가 당선 확률이 월등히 높겠죠. 예, 그래서, 어, 소수주주도 여러 표를 한 후보에 집중할 수 있도록, 어, 삼 인이 이, 이사진 후보에 왔다면 각 세 표, 즉 주식 한 주당, 한 주당 세 표를 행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세 표를, 아, 한 사람에게 다 몰아줄 수 있는 게 이게 이제 집중투표제인데, 음, 세 명의 이사를 선임할 때, 에, 백 주를 가지고 있는 주주가 삼백 표를 행사할 수 있게 돼서 한 후보에게 모두 몰아줄 수 있게 되는, 그렇게 될 경우에 이사회가 좀 폐쇄적이죠. 그죠? 좀 폐쇄적입니다. 아, 그런데 여기에 이제 우리 일반 주주들이, 일반 주주들이 이 지지하는 이사가 이사진에 포함될 경우에 이 이사회가 좀 더 공개적으로 오픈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안건도 일반 주주들이 원하는 안건을 이사회에 올릴 수가 있게 되죠. 이런 부분들은 사실 지배주주 입장에서는 대단히 불편할 수 있겠죠. 어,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재벌, 에, 기업 문화가 있기 때문에 내 회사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재벌들이 뭐 주식회사는 그렇다고 볼 수 없지만, 그런데 이렇게 집중투표제로 인해서 이사회에 내가 원하는 혹은 컨트롤할 수 있는 이사진이 아닌 이들이 이사회에 들어올 경우에 재벌들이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그리고, 어, 그들의 이익에 준하지만 주주들의 이익에 좀 반하는 의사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외부로 이, 이런 이사회 내용들이나 이런 안건들이 계속 오픈되고, 어, 언론 플레이가 됐을 때, 에, 그 지배주주들의 어떤 뭐 전횡 내지는 횡포를 이제 집중투표제로 강력하게 막는 수단이 되기 때문에 뭐 경제단체들, 뭐 기업단체들은 다 반대하는 겁니다. 재벌들은 이거 가장 싫어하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거버넌스의 핵심이 되고, 이게 되면, 어, 뭐 예를 들어 행동주의 펀드들이 이사진에 이사, 이사를 앉힐 수가 있게 돼요. 그러면 재벌들의 입장에서는 혹은 국내 기업가들의 입장에서는 뭐 기업 경영이 힘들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기업 경영이 힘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본인들의 이익에 어떤 뭘, 뭘 이렇게 집중해서 의사결정을 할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지배주주들의 이익에 반하는 이사가 들어올 수 있다 이 얘기지, 이건 여러분들 구분하셔야 됩니다. 기업의 활동을 방해하는 요인이 아니에요. 경영활동을, 어, 주주들의 이익에 부합하게끔 하는 강력한 제도적 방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한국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핵심인 이 거버넌스 문제를 해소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안이 되는 겁니다. 이후에, 어, 배당소, 배당소득 분리과세 혹은 상속세법 뭐 일부 수정으로 인한 상장기업들의 상속 증여에 대한 부담을 좀 줄여주는 안들, 뭐 이런 것들이 다 부가적으로 뒤따랐을 때, 에, 본격적인 뭐 오천 포인트 도달 이런 것들이 가능하겠지만, 실제로 지금 상법에 있어서 이 집중투표제의 의무화 내지는 제도화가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고, 이번에 이 부분을 국회가 어떻게 밀고 나가느냐, 정부가 얼마나 강하게 밀어붙이느냐에 따라서 향후에 어, 뭐 이재명 대통령이 공약으로 혹은 현재 정, 이 민주당 혹은 여당에서도 계속해서 의지를 가지고 지금 밀어붙이고 있는 한국 자산시장을 자본시장으로, 부동산에서 자본시장으로 이동시켜야 한다라는 이런, 어, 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존폐를 위협할 정도의 망국적 부동산 쏠림이라고 했던 이 한국 자산시장의 기형적 비대칭을 자본시장으로 가져옴으로 인해서 가처분 소득도 늘리고 기업들도 뭐 좀 더 주주 친화적인 기업 활동을 할 수 있게끔 하는 이런 자본시장 문화를 현재 구축하려고 하는 이 진심과 의지가 의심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삼천이백 대까지 올라와 있는 이 시장이 뭐 한 이천팔백 대, 구백 대 정도까지 레벨 다운 될 수 있는 위험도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 진행되는 이런 집중투표제의 에, 통과 내지는 발의 여부가 매우 중요한 겁니다. 이게 지금은 어, 이미 천구백구십팔 년도부터 상법 도입 시점에 에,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정관으로 집중투표제를 배제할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집중투표제의 도입 비율은 매우 낮습니다. 이걸 이번에 아, 의무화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음, 기업들이 집중투표제를 에, 상법으로 도입을 제도화할 경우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주주 이익에 준하는 어떤 이사, 이사회 안건을 발의할 수 있고, 이사를 선임할 경우 친, 개인 주주들에게 친화적인 이사진을 이사회에 선임할 경우에 이 이런 안건들을 표결에 붙이고, 뭐 당장 이사회를 장악할 수는 없으니까 통과는 못 시키더라도 어, 반대할 수도 있고, 어, 그리고 뭔가 폐쇄적으로 운영되는 이 이사회의 안건들에 대해서도 미리 주주들과 공유될 수 있고, 그리고 적대적 엠앤에이도 적극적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나라 기업들은 매우 싫어하죠. 기업들이 싫어하는 게 아니라 경영자들이 싫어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부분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음, 여러분들이 집중투표제를 이렇게 기사 검색을 해보시면 어떤 기사들이 대부분 차지하고 있느냐, 특히나 우리나라 기성 언론들, 경제신문들이 대부분 이렇게 기업들 친기업적인 뉘앙스를 많이 풍기게 되는데, 왜냐하면 광고주이고 그들도 일종의 재벌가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언론 기득권도. 자, 보세요.
뭐 대체로 보시면은 경제신문 혹은 기득권 보수 언론들이 많습니다. 상장사 제목만 봐요. 상장사 칠십칠 퍼센트가 상법 이 차 개정이 성장에 악영향을 끼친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까? 예? 그죠? 이건, 이건 하면 뭔가 뉘앙스 자체가 안 좋은 뉘앙스를 풍기게끔 기사를 계속 쓰고 있죠. 이거는 일종의 언론 가스라이팅입니다. 예. 특히나 우리 이 집중투표에 대한 이해가 조금, 음, 깊게 돼 있지 못한 투자자들이거나 혹은 주식 투자를 하지 않는, 어, 연배가 좀 높은 우리 보수 지지 내지는 보수 언론 접근성이 좀 높은, 아, 그런 분들을 좀 이용하는 거죠. 일종의 가스라이팅이라고 할 수 있죠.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어, 뭐, 옛날 대표적으로 종부세 이런 거. 예, 그죠? 예, 박스 줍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하, 종부세 못 내겠다고 막 항의하는 이런 것들. 그게 다, 아, 신문 언론지상에서 저 종부세를 아주 많이 가스라이팅을 하다 보니까 종부세랑 전혀 상관이 없는 어르신들이 막 종부세 항의 막, 음, 시위하고 막 이랬던 아주 웃픈 현실들처럼 사실, 어, 우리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이 집중투표제가 아, 매우 득이 되고 주주 이익과 권리를 강화하는, 그리고 주식의 주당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내용이 되는 거고, 이로 인해서 적대적 엠앤에이를 걱정을 하는데, 만약에 행동주의 펀드가 들어와서, 어, 표대결을 한다. 예를 들면, 근데 기존의 에, 어, 지배주주들이 에, 기존의 주주들의 이익에 부합하는 경영을 해왔다면 당연히 주주들은 기존 지배주주의 편에 서게 됩니다. 그죠? 외국 자본이 들어와서 말도 안 되는 거 요구하면서 회사를 뺏으려고 하면 어, 내가 투자한 회사가 나의 이익에 준하는 여러 가지 의사결정을 하면서 내 주가가 부양되고 있고 내 자산은 늘고 있고 정상적인 투자가 진행되고 있는데 외부 자금이 투자해서, 어, 외국계 자금이 들어와서 그 회사를 적대적으로 막 뺏으려고 막 이런저런 여러 가지 공격이 들어왔을 때 주주들이 누구 편에 서겠습니까? 그러니까 정상적인, 예, 주주 친화적 경영을 하면 그런 문제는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누가 위협을 받는 거예요? 그냥 지배주주 오너들만이 이 부분이 불편한 거예요. 내 맘대로 뭐 하-, 회사를 하지 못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건 문화적인 개선이 필요한 거고, 이게 한국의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핵심적인 오래된 뿌리 깊은 어떤 할인 요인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 이 부분을 그냥 뭐 글로벌 표준화 시키는 겁니다. 집중투표제를 도입을 했을 때 대만도 그렇고 싱가포르 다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주, 주주 가치가 올라가는 건 당연한 거거든요. 기업들의 경영활동 그리고 주주, 어, 친화적인 여러 가지 정책들을 쓸 수밖에 없게 되기 때문에, 혹은 주주 이익에 반하는 어떤 이사진의 에, 뭐 우리나라 삼십 퍼센트만 넘으면 이사진 처리해가지고 막 회사 쪼개고 막 합병하고 다 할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사전에 좀 차단할 수 있는 요인도 될 수 있고. 근데 지금 보시면 언론 신문지상에 보시면 다 그래요. 경제계 집중투표제 상법 개정 추가 우려 한 목소리. 이것도 경제신문이죠. 그죠? 자사주 소각 집중투표제 의무화 경영권 위험 무방비 노출. 이것도 뭐 경제신문이죠. 이런 뉴스 타이틀을 보면 뭔가 안 좋은 법을 뭐 막 밀어붙이려고 하는 것 같은 뉘앙스를 언론 플레이를 무지하게 하고 있단 말이에요. 심지어 더 센 상법 당정 속도차 집중투표제 칠월 국회 넘길 듯, 이거 넘기면 큰일 납니다. 그러면 우리 시장이 지금 음, 지수를 잠깐 보시면 이게 칠월, 칠월 임시국회에 넘긴다는 거는 정기국회 구월로 넘어간다는 얘기인데, 자, 이재명 대통령 당선되고 여기서 이만큼 내달려 왔어요. 상법 개정 일 차로 됐죠. 근데 정말 중요하고 필요한 이 집중투표제가 이번 임시국회 통과하지 못하고 지연되잖아요. 그러면 시장은 어떻게 받아들이겠어요? 아, 이거, 어, 이번에도 걸렀다. 아, 뭔가 어설프다. 그럼 실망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떨어지겠죠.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제일 중요한 이슈는 이겁니다. 근데 이게, 이것도 그래요. 예. 집중투표제 칠월 국회 넘길 듯, 이거 뭐 그 기자의 추측입니다. 현재 뭔가 오피셜한 얘기는 아직 나온 게 전혀 없고, 그리고 이미 일 차 상법 개정을 했죠. 그리고 보완 상법을 다시 또 임시국회를 열어서 통과를 시키는 거기 때문에, 아, 끝까지 가서 최대한 대화와 시장에 소통을 하고, 음, 뭐 여당이 그냥 의석수로 밀어붙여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 여론의 부담이 있고, 그리고 재계에서 반대하고, 지금 특-, 특히나, 음, 미국과의 관세 협정을 지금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의 대규모 투자를 받죠. 그걸 이제 우리나라도 미국에 대규모 투자를 하려면 재계에 약간의 도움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게 저는 사실 조금 찜찜합니다. 그럼 당연히 재계에서는 이 부분을 뭐 정부에서 도움을 요청을 했을 때 이 카드 들고 나올 거 아니에요. 아, 이런 거. 왜냐면 뭐 이거 이런 식이면은 우리 너무 힘들어진다. 아, 협조할 테니까 이거 좀 미루자 내지는 아, 좀 유예해달라 이런 요구할 거 아니에요. 아, 그래서 다음 주에 이 부분이 가장 큰, 음, 변수이자, 아, 불확실성이 되는 겁니다.
주가의 반응은, 음, 지주사들 밀려 내려왔고 금융주들 밀려 내려왔고, 어, 지주사 중에서는 뭐 조선지주나 뭐 이런 쪽만 좀 괜찮은 움직임이지, 사실, 아, 이 전반적인 이 집중투표제를 포함하는 이 상법 약발이 좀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저는 이 집중투표제의 강행 처리가 필요하다고 보는 입장이거든요. 왜냐하면 이 부분은 일주일의 시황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 시장이 정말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해서 오천 포인트 그 이상까지 가기 위해서 외국인들의 시각에서도 무, 매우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 그동안의 한국의 재벌 구조화에서의 이 거버넌스 문제가 외국인들이 가장 꺼리는 코리아 디스카운트 요인이었는데 이 부분 해소시켜준다. 그러면 일단 저는 외국인 수급이 풀려 나올 거라고 봅니다. 이래, 그래서 이 부분이, 아, 외국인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싸지만 한국 주식들 정말 쌉니다. 예, 미국 주식이나 뭐 해외 이머징 시장의 valuation, 뭐 대만, 싱가포르 이런, 이런 비교하더라도 우리 시장 너무 싸거든요. 비교했을 때 가장 큰 걸림돌, 한국의 재벌 거버넌스 문제, 이걸 일단 건드리기 시작하는 게 바로 집중투표제가 되는 거예요. 이거 다음 주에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아주 면밀히 살펴야 되고, 그리고 음, 요즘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에, 직접 민주주의, 어떻게 보면 선거를 넘어서 뭐 많은 의원실에 또 뭐 민원도 넣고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이런 어떻게 보면은 우리 편이 아닌 기득권 언론들의 에, 혹은 기존의 재벌가에서 혹은 광고주인 이런 재벌가의 혹은 재계 입장을 대변하는 이런 기사들이 여론이 아님을, 그러니까 언론은 그 기득권들이 일정 부분 호도할 수 있지만 투자자, 전 국민적인 관점에서는 이게 여론이 아님을 계속해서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저도 오늘 이런 컨텐츠를 찍는 것이고, 그래서 이 집중투표제가 반드시 다음 주 본안 표결 진행해서 통과되어야 우리의 팔월도 편안할 수 있고, 어, 이렇게 크, 크게 내달려온 이 시장이 강력한 지지선이 이 위쪽에서 구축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집중투표제가 제대로, 어, 원안 진행되고 표결되지 못할 경우에, 그리고, 어, 발의되는 뭔가 집중투표제 안 자체가 뭔가 좀 어정쩡하게 후퇴하는 모습이면 시장은 삼천을 위협할 수 있게 됩니다. 왜? 이 시장의 상승의 핵심 모멘텀이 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에 대한 기대감이고, 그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에는, 어, 배당소득 분리과세를 포함해서 자사주 매입, 뭐 소각 의무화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이건 이제, 에, 뭐 주가 자체의 어떤 재료라면 에, 기업의 어떤 그 중대 의사결정의 문제는 집중투표에서 어, 결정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이 부분 다음 주 핵심 모멘텀으로 살피셔야 되겠고, 이게 제대로 통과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해당 시점에서 지주사 거기서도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어, 추가 조정 우려를 강력하게 방어해주는 방어 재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다음 주 핵심 모멘텀으로 우리가 열심히 살피고, 그리고 저러한 음, 뭐 기득권 보수 언론들의 기사, 경제지의 기사를 보시면서 이 집중투표제에 대해서 오해 없으시기를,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반드시 필요한 조치다. 반드시 필요한 조치고, 어, 우리가 어, 지배주주의 입장에서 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 그런 신문지상에서는 마치 지배주주의 입장에 우리가 서야 될 것처럼, 그래야 국익에 뭐 도움이 되고 한국 기업들이 성장할 것처럼 음, 우리 많은 투자자들 내지는 아, 신문 구독자들, 뭐 국민들을 좀 가스라이팅 할 수 있다라는 점을 잘 인지하시면서 이 집중투표제가 우리가 기대하는 대로 어, 의무화해서 시행될 수 있도록 이번 임시국회에서 표결되도록 지켜보고 압박하고 이런 게 좀 필요하다라는 관점에서 이 부분 설명과 함께 쭉 필요성에 대한 강조를 드렸고, 그 통과가 된다면 이 시장, 우리 시장의 중장기적인 상승 확률은 더욱 높아지고 외국인 수급이 장기적으로 풀려나갈 것이므로 어, 시장 강력한 지지선이 상당 구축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재료가 다음 주에 통과될 경우에 지금 조정받고 있는 지주사 등에 대해서 더욱 적극적인 포지션이 필요하고 오히려 비중 확대까지도 유효할 수 있다는 점 투자 아이디어로까지 참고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좀 재미없는 내용을 이야기해서 음, 지루하셨을 수 있는데 꼭 아셔야 되는 내용이고 반드시 필요한 내용이니까 잘 인지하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여름 휴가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